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시 곤지암역 지하철역에서 한 1km 떨어져 있습니다. 차로 가게 되면은 한 3분이면 도착하고요. 도보로는 10분이면 도착하는 현장입니다. 여긴 1층 왕테라스, 또 2, 3층 기준층이고요. 4층 복층인데 분양가가 너무 저렴하게 잡혀 있어요. 또 실입주금도 최하 금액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가능하고요. 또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권이 다 되는 데까지 도보로 15분이면 충분히 도착합니다. 그래서 곤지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함께 모여 있고요. 인프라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서울로 주택은 또한 이천, 마장 다양하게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금액이 너무 저렴하고요. 집도 괜찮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한번 앞에부터 한번 촬영해 드릴게요. 타입이 좀 몇 개가 있다 보니까 현장에 오셔서 직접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면 현관 우측에 신발장이 3칸짜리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이제 벽지 아니고 여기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다 강마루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면서 바로 좌측에 방부터 보겠습니다. 좌측에 방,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개별 난방이 다 됩니다. 개별 난방 된다는 점이요. 장점 있죠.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서 좌측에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이고요. 거실, 주방에서 이제 거실 보는 모습인데요. 거실 보시게 되면은, 좌우측에 다 램선이 빠져 있어서 TV는 양쪽에 다 두시면 되고요. 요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부장하네요. 앞에가 좀 튀어 있어요. 여기 이제, 앞에가 튀어 있다는 장점이 좀 있고요. 또 중앙등 좌우측에 매립등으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고요. 현관에서 보면 여기 주방인데요. 주방 보시게 되면 좌측에 냉장고도 두 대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쁜 또 식탁 등 이렇게 해놨네요. 이것도 가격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식탁 등 아래 지금 4인용 갖다 놨는데요. 예, 4인용이면 적당할 것 같아요. 뭐 6인용도 가능은 하나, 예, 좀 뭐 지나다니는 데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4인용이 적당할 것 같고요. 냉장고 2개 자리 들어가고요. 예, 수납장들, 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싱크볼, 예, 이쪽에, 예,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요. 환기창, 예, 도시가스입니다. 더블페이스 직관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저 안쪽으로 다 수도 있는 데다가, 예, 세워서 놓으면 되겠죠. 건조기, 세탁기, 그리고 이만큼의 공간이 또 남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은, 예, 괜찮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지하철역 도보, 또 초등학교, 중학교, 예, 생활권이 다 있는 모습을 보면 괜찮죠. 공용욕실, 예, 공용욕실도 산뜻하게 해놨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하고요. 샤워 파티션, 요 테라조 타일로 깔아놨고요. 여기 단차로 이렇게 해놔갖고 오히려 이제 물이 안 올라오죠. 네, 그런 모습이고, 수납장도 그런 걸로 해놨네요. 자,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네. 침대를 두고 이만한 여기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안방에, 여기 안방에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 게 있고요. 네, 또 드레스룸으로 별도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네, 이렇게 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네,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 빨리 이제 계약이 되고 있는 현장이에요. 왜냐면 분양가가 너무 저렴하게 잡혀 있고, 그 다음에 예, 세입금도 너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예, 저쪽에 바로 이제 도로 앞쪽입니다. 차 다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저기 앞에 넘어서가, 예, 곤지암역이 되겠습니다. 자, 자세한 분은 전화 주시고요. 예, 테라스, 왕테라스도 좋으니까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